2번입니다. 연립방정식에서 a를 a-2로 잘못 보고 풀었대요. 그럼 여기는 a 대신에 a-2를 넣어주면 되겠습니다. a로 푼 게 아니라 a 대신에 a-2로 놓고 문제를 풀어주셔야 돼요. 그래서 식을 다시 써볼 수 있는데 나머지는 그대로 쓰시는데 a 자리에 a-2를 대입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두 식에 다 만족하는 연립방정식의 해를 구했더니 그 해가 x는 마이너스 2, y는 k가 나왔다는 거 아닙니까? 그럼 연립방정식의 해이기 때문에 둘 다 다 집어넣으면 참이 되겠죠. X에 마이너스 2를 집어넣고 y에 k를 집어넣으면 성립한다, 이런 뜻이 돼요. 그래서 위의 식은 마이너스 10, k를 뿌려주면 더하기 ak 마이너스 2k는 6이 되고요. 두 번째 마이너스 2 마이너스 2k는 마이너스 4가 됩니다. 먼저 밑에 거부터 k값을 구해볼게. 마이너스 2k는 마이너스 2가 되고 k가 1이 나오거든. 그럼 바로 위에다가 대입합니다. k에다가 1을 집어넣게 되면은 미지수가 a만 남아. 10에다가 더하기 a 마이너스 2 하면 그것이 6이다. 그래서 a는 8이 넘어가니까 마이너스 2가 되겠지. 따라서 1번에서 여기 마이너스 10이었네요. 여기서 마이너스가 빠졌어요. 이 마이너스를 여기다 붙여주도록 하겠습니다. 다시 a 값을 구하셔야 돼서요. 좀 지워볼게요. 죄송합니다. 마이너스를 넣고요. 그럼 여기서 a 값을 구해보니까 마이너스 12가 넘어가니까 플러스 18이 되겠네요. 1번에서 a는 18이고요. K는 1이 되겠습니다. 주어진 해를 구하세요 라고 했으니까 집어넣으면은 원래 주어진 방정식은 a가 18이었단 말이야. 18을 집어넣어 주시면 되죠. 그때의 식은 그러면은 5x 더하기 18y는 6이고요. X 넘겨서 는 2y-4로 한번 대입법으로 풀어보겠습니다. X 대신 집어넣어 보면은 5배 한 2y-4 18y를 더하면 6이 나와요. 10에다가 18 더하니까 28y는 22 마이너스 22 넘어가니까 26 분수 나오네요. 그럼 y는 14분의 13이 된다는 걸 알 수 있고요. 여기 있는 x에다가 14분의 13을 집어넣어 보면은 그때의 x는 14분의 13을 두 배 하니까 7분의 13 마이너스 4는 7분의 28, 그래서 마이너스 7분의 15가 되겠습니다. X의 값, y의 값 구하라고 했으니까 x는 마이너스 7분의 15, y는 14분의 13 되겠습니다.